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 당뇨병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이 당뇨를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한 질환이지만 단순히 혈당만 높아지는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건강을 위협하는 무서운 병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병이 무엇인지, 왜 위험한지, 어떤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당뇨병이란 무엇인가? 먼저 당뇨병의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섭취하면 탄수화물이 분해되어 포도당이라는 형태로 혈액 속에 들어갑니다. 이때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췌장에서 분비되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쓰이게 도와주죠. 하지만 당뇨병 환자는 이 과정에 문제가 생깁니다. 인슐린이 잘 분비되지 않거나 인슐린이 분비되어도 제 역할을 못해서 혈당이 높게 유지되는 상태가 바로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제일형 당뇨병 인슐린을 거의 만들지 못하는 경우 주로 어린 나이에 발병합니다. 제이형 당뇨병 인슐린이 충분히 있지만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 성인 당뇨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이형 당뇨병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 당뇨병이 왜 위험할까? 혈당이 조금 높다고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혈액 속에 포도당이 계속 많으면 그것이 혈관을 손상시키고 우리 몸의 여러 장기를 망가뜨리게 됩니다. 당뇨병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 병을 모르고 지내다가 어느 순간 합병증이 나타나면서 심각한 상황을 맞게 되기 때문입니다. 삼. 당뇨병의 주요 합병증. 이제 당뇨병이 불러오는 대표적인 합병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심혈관 질환. 혈당이 높으면 혈관이 손상되고 동맥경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그 결과 심근경색, 협심증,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당뇨병 환자의 사망 원인 일 위는 심혈관 질환입니다. 신장 질환. 당뇨병은 신장을 망가뜨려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투석 치료나 신장 이식이 필요할 정도로 악화되기도 합니다. 눈 질환. 망막 혈관이 손상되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당뇨망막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하면 실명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신경 손상. 혈관과 신경이 함께 손상되면서 손발이 저리고 감각이 둔해집니다. 상처가 생겨도 잘 낫지 않아 발에 궤양이 생기거나 심하면 절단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 감염에 쉽게 걸리고 작은 염증도 잘 낫지 않습니다. 잇몸병, 피부질환, 폐렴 같은 문제가 반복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 당뇨병의 위험 신호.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다음과 같은 변화가 나타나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물을 유난히 많이 마신다. 소변을 자주 본다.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 피로감이 심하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시야가 흐려지고 눈이 침침하다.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혈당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오. 당뇨병의 위험 요인. 누구나 당뇨에 걸릴 수 있지만 특히 위험이 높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십 세 이상 중년층, 가족 중 당뇨 환자가 있는 경우, 비만, 특히 복부 비만, 운동 부족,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 임신성 당뇨병을 앓았던 여성, 이런 조건에 해당된다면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육. 당뇨병 예방법. 좋은 소식은 생활습관을 개선하면 당뇨병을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식습관 관리. 정제 탄수화물인 쌀, 빵, 라면 대신 잡곡, 채소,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단 음료와 과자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 조절. 복부 비만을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체중의 오에서 십 퍼센트만 줄여도 혈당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 주 삼 회에서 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근력 운동도 병행하면 더 좋습니다. 정기 검진. 특히 위험군에 해당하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혈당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혈당을 높입니다. 명상, 취미 생활 등으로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세요. 칠. 당뇨병 환자의 생활관리. 이미 당뇨병 진단을 받은 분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자기관리입니다. 혈당 측정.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고 목표 범위 안에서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약물 치료. 의사가 처방한 약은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중간에 임의로 끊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식사일기 작성. 무엇을 먹었는지 기록하면 식습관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금연과 절주. 흡연과 과음은 혈관 손상을 가속화시켜 합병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정기검진. 눈, 신장, 신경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아 합병증을 조기에 발견해야 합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당뇨병은 단순히 혈당이 조금 높은 병이 아닙니다. 방치하면 온몸의 혈관과 장기를 망가뜨리는 무서운 질환이죠. 하지만 반대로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고 정기 검진을 받는다면 충분히 예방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 운동, 생활 습관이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오늘 영상이 당뇨병을 이해하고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